대만 타이페이 여행 가면서 대만에서 제일 좋은 호텔 가보지 않을 수 없겠죠? 대만 여행 중 잠깐 쉬어갈 수 있는 타이페이 속 작은 유럽 궁전, 대만에서 가장 좋은 호텔 오늘 또떠남과 함께 알아보시죠.
Nothing gonna hold you back when you got it like that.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은 포브스트래블 선정 대만 유일 5성급 호텔, 2014년 문을 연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입니다. 홍콩계 호텔인 만다린 오리엔탈은 방콕, 홍콩은 물론 파리, 뉴욕까지 전세계 대도시마다 가장 좋은 호텔을 오픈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타이페이의 비즈니스 중심지 둔화북로에 자리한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 역시 타이페이를 대표하는 럭셔리 호텔입니다. 겉에서 봐도 아시겠지만 호텔은 대만 문화를 담은 호텔이라기보다 타이페이 속 작은 유럽같이 유러피안 양식으로 설계되었는데요. 호텔 입구의 대형 샹들리에와 스테인드 글라스가 연상되는 문 장식까지 밖에서 보기만 해도 내부가 기대되는 모습이죠. 투숙객을 가장 먼저 반기는 중앙 로비엔 무려 5만 개의 크리스탈로 만들었다는 지름 4m, 높이 3.9m의 대형 샹들리에가 시선을 끕니다. 공작새가 그려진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와 양옆에 거울, 그리고 왕좌의 게임에 나올 것만 같은 등받이 높은 특유의 의자 두 개가 호텔 전반을 관통하는 유러피안 감성의 화려함을 보여주고 있죠. 프런트 데스크로 가는 복도 역시 천장과 벽면에 고풍스러운 조명, 벽에 걸린 그림과 기둥마저 평범하게 두지 않는 디테일 덕분에 시크한 프랑스 감성이 돋보입니다. 프런트 데스크의 독특한 테이블과 화려한 샹들리에, 위쪽 벽면까지 놓치지 않고 문양을 새겨놓은 것을 보면 정말 이곳이 대만이 아니고 유럽이 아닌가 싶었네요. 객실과 연결된 엘리베이터 홀 양쪽엔 호텔의 상징과도 같은 부채춤을 추는 여성과 꽃을 든 남성의 조각상이 있는데요. 들고 있는 꽃은 매일 바뀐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호텔엔 한국 작가 이재요, 김찬일의 작품 등 약 1700점의 미술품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는 3종류의 일반 객실과 4종류의 스위트, 그리고 2종류의 최상위 스위트까지 총 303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중 먼저 보실 객실은 제가 묵었던 가장 기본 객실, 디럭스 객실입니다. 긴 복도에서 눈치채셨겠지만 만다린 오리엔탈은 기본 객실도 55제곱미터로 굉장히 넓은 크기입니다. 유러피안 감성의 로비와 달리 객실 내부는 동양적인 색채가 엿보이는데요. 우리나라 호텔에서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녹색과 황토색, 자주색이 쓰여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만의 정체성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자칫 위험할 수 있는 색조합이지만 침대 뒤쪽 작약문이나 천장의 샹들리에까지 하나하나 조잡스럽지 않고 작은 소품까지 섬세하게 신경을 쓴 덕분에 품격있고 세련된 모습이죠.
특히 조명을 굉장히 잘 써서 한결 우아한 모습입니다. 침대 맞은편에 대리석 TV장과 테이블, 그리고 그림을 걸어두는 게 아니고 살짝 걸쳐놓은 점도 참 마음에 들었네요. 호텔은 city view, garden view 두 가지 전망을 가지고 있는데요. 테라스는 없지만 살짝 밖으로 튀어나온 객실 구조가 예쁘죠. City view 전망 자체는 다소 평범한 타이페이 도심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반면 뒤쪽 garden view는 수영장과 호텔의 반대편 건물이 보이는 모습인데요. 수영장도 예쁘고 호텔 건물 자체도 웅장한 서양식 건물이어서 city view보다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네요. 창가엔 긴 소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객실 입구에 있는데 커튼으로 유리문을 막아놓은 것이 독특하죠. 회색 대리석 바닥과 세면대, 그리고 하얀 타일의 벽면이 깔끔한 모습이고 거울 양쪽의 조명 덕분에 화사하고 밝기도 합니다. 어메니티는 딥티크 필로시코스 제품이 제공되는데 비누와 바디로션 외에는 다회용 용기에 담겨 제공됩니다. 안쪽에는 샤워 공간과 욕조가 있는데요. 욕조가 있는 공간이 액자 프레임에 담겨 있듯 대리석을 달리 쓰고 거울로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입욕 소금도 제공되네요. 반대편 화장실엔 민트색 벽지를 써서 한껏 화사한 모습이죠. 기본 객실이지만 욕실 건너편엔 굉장히 큰 파우더 룸이 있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거울과 탁자가 엄청 취향 저격이죠. 객실 테이블 뒤쪽에 미니바가 있는데 다양한 잔과 캡슐 커피, 대만에서 유명한 아리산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본산 전기포트도 인상적이네요. 디럭스보다 하나 높은 만다린 객실은 디럭스 객실과 거의 비슷한 모습인데요. 15제곱미터가 더 넓기 때문에 객실이 조금 더 여유롭고 욕실도 커서 욕조가 밖으로 나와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만다린 객실부터는 투숙객의 프라이버시를 지키며 다림질이나 빨래 등을 맡길 수 있는 발레박스도 설치되어 있네요. 스위트도 하나 보실까요? 110제곱미터의 블러바드 스위트입니다. 침실과 분리된 거실이 있는 객실인데요. 놓여있는 그림 덕분인지 캐주얼한 갤러리 같은 느낌도 들죠. 안쪽에 있는 침실 역시 앞서 본 객실들과 같이 동양적 느낌이 있으면서도 밝고 세련된 모습이 동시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또한 스위트부터는 욕실 대리석 바닥에 온도 조절이 되어 따뜻한 온돌바닥 같이 욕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만다린 오리엔탈은 실내 수영장은 없고 20m 길이의 야외 온수풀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 하필 비가 많이 와서 화창한 모습을 담지는 못했지만 수영장 바닥 타일도 예쁘고 무엇보다 주변 건물 양식 때문에 마치 남프랑스 휴양지에 온 것만 같죠. 특히 밤이 되어 조명이 켜지면 훨씬 운치가 있어 야간 수영하기에도 좋습니다. 피트니스는 규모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였고요. 테크노짐 기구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만다린 오리엔탈 자체가 원래 스파로 명성이 높은 곳인 만큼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도 스파에 신경을 쓴 모습인데요. 특히 커플룸에선 관리 후 커플끼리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욕조도 준비되어 있어 로맨틱한 휴가 보내실 때 좋겠죠.
한층 아래 사우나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우나와 별도 탕이 준비되어 있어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좋을 것 같습니다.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는 개성이 살아있는 6개의 식음업장으로도 유명합니다. 먼저 조식을 이용하는 5층에 위치한 카페 언디투아가 있는데요. 조식의 맛도 맛이지만 이곳 인테리어가 너무 예쁩니다. 조각난 거울같이 식당을 비추는 천장 장식도 예쁘고 분리된 창가 좌석이나 중간중간 꽃장식도 너무 로맨틱하죠. 음식이 준비된 곳에도 어울리는 소품을 놓거나 조명을 달리 써서 정말 너무 예쁩니다. 참고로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은 공짜로 가입이 가능한 멤버십에 가입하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면 조식이나 late 체크아웃 등을 선택해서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이외에도 미슐랭 one star 중식당 야게가 있는데요. 중식당답게 중국풍 느낌이 있지만 고급스럽게 잘 풀어낸 모습이죠. 음식도 하나같이 너무 창의적이고 맛도 있어서 타이페이 미슐랭 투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꼭 추천드립니다. 만다린 오리엔탈 방콕의 애프터눈티가 유명하듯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 역시 시그니처 애프터눈티가 유명한데요. 1층의 라운지 더 제이드 가든에서 호텔이 자랑하는 애프터눈티를 드실 수 있습니다. 사실 애프터눈티는 맛보다는 감성으로 먹는 건데 그 점에서 보자면 제이드 가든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교양 있게 차 한잔 마시기 딱 좋은 곳이죠. 이외에 호텔에서 운영하는 더 만다린 케이크샵이 있는데 객실 턴다운 서비스할 때 여기 펑리수를 넣어주거든요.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어서 일부러 찾아가 봤는데 포장도 예쁘고 선물용으로 딱 좋습니다. 추천드리고요. 이외 이탈리아 레스토랑 뱅코또 그리고 바 모바까지 있네요. 사실 말씀드린 6개 식음업장 외에도 호텔 내에 아케이드가 있어 카페나 쇼핑할 만한 곳들도 있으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에 대한 또떠남 총평은 어떨까요? 대만 여행 왔는데 대만다운 느낌이 1도 없다는 점, 그거 하나 단점이고 그거 빼고는 역시 대만 최고의 호텔이구나입니다. 해외여행 가면 그 나라만의 느낌이 나는 호텔 찾는 분 많잖아요. 하지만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는 사실 철저하게 유러피안 감성의 호텔입니다. 그런 점에서 대만 와서 굳이 유럽 감성을 쫓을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좋은 선택지가 아니겠죠. 하지만 호텔 자체만을 본다면 정말 고급스럽고 유러피안 감성이 어설프지 않고 화려하게 잘 해석된 모습입니다. 특히 공간마다 다르게 연출된 샹들리에에 큰 감명을 받았는데 객실은 물론이고 호텔 여기저기 다니면서 샹들리에가 어떻게 다르게 쓰였는지 보는 재미도 있더군요. 사실 대만이 우리나라처럼 호캉스 문화가 발달한 것도 아니고 태국 방콕처럼 관광산업 규모가 거대한 것도 아니어서 5성급 럭셔리 호텔을 찾는다면 선택지가 그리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만다린 오리엔탈 타이페이는 시설이나 서비스 모든 면에서 눈 높은 한국인 호캉스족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추천드릴 만한 호텔이라는 생각이네요.
호텔의 위치는 송산공항과 굉장히 가까워서 김포, 송산 노선을 이용해 대만에 입국하신다면 5분 만에 호텔에 도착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물론 관광지가 주로 모여있는 곳과는 살짝 거리가 있지만 타이페이 자체가 도시가 그리 크지 않아 이동에 크게 부담을 느낄 정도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빡세게 며칠 여행하고 한국 돌아가기 전 하루 이틀 쉬면서 예쁜 곳에서 사진도 찍고 힐링할 수 있도록 여정 뒷부분에 넣으면 딱 좋을 만한 호텔이라는 생각이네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